자, 2보다 클 때는 그냥 무조건 2래요.
네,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에는 마이너스 2래요. 자, x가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 있을 때는 x다. 그럼 fx 그래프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마이너스 2, 따라라라, 여기, 여기, 가운데는 y는 x라면서 2보다 클 때는 2라면서 마이너스 작을 때 마이너스 2라면서 이렇게 fx입니다.
네,
그럼 gx라는 것은 여기 위에 그리면은 마이너스 2를 꼭지점으로 하고 2 넣으면 2가 나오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뜻이겠네요.
음,
gx. <clears throat> 봅시다. G2는 2, F2도 2 맞다. 자, <clears throat> 이게 같냐 이 말이잖아. 지금 G라는 것은 Y축의 대칭이다라는 거잖아요. 그지?
예,
Y축의 대칭이라는 것은 G는 마이너스 X를 넣어봐야 GX와 같다는 뜻입니다.
음,
F라고 하는 것은 원점을 기준으로 점대칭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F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X를 넣으면 마이너스 FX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흔히 우함수, 기함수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겠지. 자, 그러면은 G 합성 F의 마이너스 X는, 자, F 먼저 처리를 하면 마이너스가 앞에 생겨서 FX잖아요. 그럼 얘는 G의 마이너스 FX예요. 근데 G라는 녀석은 마이너스가 그냥 사라지잖아. 그래서 얘는 뭐예요? G의 FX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맞다. 아이고, 자리 바꾸면 똑같을까? 일단 같아요, 달라요? 기본적으로는 달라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G를 F에 한번 넣어봅시다. 이걸 그래프로 바로 해도 되나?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식으로 써볼게요. 자, G는 이걸로 고정이지, 그죠?
네,
그러면 G를 F에 이제 넣어보자 이 말인 거야. 자, G는 언제 2가 되지?
마이너스 2도
x제곱이 4니까 x는 풀마 2일 때란 뜻입니다. 그죠? 자, 이 녀석이 f 안에 gx가 들어가는 거잖아.
음,
gx라고 하는 것이 처음 주어진 식에서 x 역할을 한다라는 뜻인 거예요.
음,
맞아? 그러면 gx는 기본적으로 그래프를 쳐다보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단 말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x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 있다면 gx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 돼요. 그렇다면 f의 gx라고 하는 것은 그냥 gx다 이 말인 거예요.
음,
여기 gx로 바뀐다는 뜻인 거거든요.
음,
gx가 풀마 2 사이에 있다면은 그냥 x 그대로 t 나온다며. 그럼 gx가 그대로 t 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 또는 2보다 x가 더 크다라면 gx라고 하는 것은 2보다 클 수밖에 없습니다. 요 영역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네,
그렇죠? 그렇다면 2보다 크대, 집어넣는 게 2보다 크대. 그럼 뭐야?
2,
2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풀마 2 사이에는 gx 그대로 그리시고 양쪽에는 2로 쭉 간다 이런 뜻이 된 거지. 되겠어요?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요쪽 위에다 그릴게. F의 gx의 그래프라는 것이 x축, y축이 있으면 요래 생겼다 이 말인 거야. 쭉쭉. 여기가 마이너스 2,2, 여기가 2,2, 여기가 0, 마이너스 2, 뭐 이따구로 생겼다 이 말인 거예요.
음,
이제 f를 이제 넣어보자. 자, 2보다 작을 때는 어때요? 무조건 마이너스 2라면서 넣어봐.
네, 2요?
이제 그지? 그럼 x축, y축. 지금 g에 fx를 넣을 거야.
네,
<clears throat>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뭐라고? 얘가 무조건 마이너스 2잖아.
마이너스, 네,
g의 마이너스 2는 무조건 2라고요.
음, 네,
맞지? 자, 마이너스 2와 2 사이에 있을 때는 얘는 x라면서 그냥 gx를 그려라 이 말이네.
음, 네,
맞아요? 얘가 이제 2보다 크면 어때? 무조건 2잖아. 그럼 g2란 뜻이죠? 쭉 간다 이 말이야.
오,
이놈 똑같이 생겼네.
아,
맞다 이 말인 거야.
원래 많이 만드는.